안녕하십니까? 일산 파주 부동산 경매 전문하고 있는 일산 푸른경매입니다. 2022년 7월 5일 고양법원에서 진행되는 경매 물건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실입주 물건으로 인기가 높은 아파트 단지의 경매 물건인데요. 풍동지구 내 두산 위브 2단지고요. 33평대가 경매로 진행이 됩니다. 감정가 대비 한번 유찰돼서 최저금액은 4억 3,500대까지 떨어졌는데요. 현재 매매 시세 대비 금액적인 메리트는 충분한 경매 물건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풍동지구 내 가장 중심에 입지하고 있는 두산 위브 2단지는요. 10개 동 888세대고요. 29평, 33평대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풍동지구 내에서는 가장 대표적인 중소형 아파트 단지고요. 인근의 동일 유형의 30평대 아파트 매매 가격과 비교했을 때 가장 높은 금액을 형성하고 있는 두산 위브 2단지인데요. 자, 그 이유는 바로 단지 앞쪽에 초등학교와 중학교가 접하고 있고요. 대표적인 상업지역이죠. 풍동 상업지역과도 바로 접하고 있는 2단지이기 때문에 가격적인 면에서는 높게 평가가 되는 것으로 확인이 됩니다. 경매가 진행되는 2단지 내에서도 210동은요. 가장 선호도가 높은 동입니다. 가장 정문 쪽에 위치하고 있고 단지 바로 앞쪽에 버스 정류장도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는 210동이 경매로 진행이 됩니다. 자, 위성지도를 보겠습니다. 자, 일산 동구 지역입니다. 일산 동구 지역 내 동북쪽에 입지하고 있는 풍동지구는요. 7,000세대가 대규모로 입주가 되어 있는 택지개발지구고요. 그 중에 가장 중심에 입지하고 있는 두산위브 2단지인데요. 자, 경의선 전철 풍산역과 백마역을 통해서 서울 진출입이 가능하고 백마역과 좀 더 인접하고 있습니다. 자, 차량을 통해서도 서울 외곽순환도로 고양 IC를 이용할 수가 있는데 이 고양 IC까지도 차량 한 10분 거리에 진출입이 가능한 입지를 갖고 있는 풍동지구입니다. 자, 지도를 좀 더 확장하게 되면 풍동지구 내 다양한 아파트 단지의 모습을 볼 수가 있는데요. 주공 뜨란채부터 현대 아이파크, 두산 2부, 성원아파트까지 민영아파트와 주공아파트가 어우러져 있습니다. 자, 두산 2부 2단지 바로 앞쪽에는 도시개발사업, 지역주택조합이 대규모로 또 들어올 예정이기 때문에 풍동지구의 범위는 훨씬 넓어질 거고요. 그 중에 가장 중심에 입지하고 있는 두산 2부 2단지의 인기는 더욱 높아질 것으로 예측이 됩니다. 자, 일산 동구 아파트 경매 물건 경의선 전철 백마역 인근에 입지하고 있고 풍동지구 상업지역과 인접하고 있는 실거주 목적으로 우리가 경매로 자주 접하기 힘든 입지에 33평대가 경매로 진행이 되는데요. 자, 최근 아파트 부동산 매매 시장의 분위기는 심상치 않습니다. 자, 서울을 기점으로 매매 가격은 5주 연속 하락세를 보이고 있는데요. 자, 다주택자의 절세 매물이 늘고 있는 가운데 은행의 금리 인상과 집값 하락에 대한 우려 등이 매수자들이 관망세로 돌아서면서 집을 살 사람보다 집을 팔 사람이 많아지고 있다는 겁니다. 자, 서울 아파트 가격은 연속 2주 하락세를 기록하고 있는데요. 자, 당분간 이러한 분위기는 이어질 것으로 보는 전문가들이 많아지고 있습니다.
자, 이러한 매매시장의 분위기는 경매시장에서 본다면 기회일 수 있습니다. 자, 실거주 목적, 경매로 자주 접하기 힘든 선호도 높은 아파트 단지의 경매 물건이 나왔다면 그 물건을 매매 가격대보다 훨씬 낮은 낙찰가율을 선정할 수가 있다는 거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좋은 기회일 수 있다는 겁니다. 자, 부동산 정책 그동안 우리가 반복적으로 학습을 했는데요. 자, 정책의 변화에 따라서 매매 가격은 또 급등하는 시장으로 바뀔 수가 있기 때문에 지금이 가장 저가에 우리가 도전해 볼 수 있는 기회라고 판단이 되고요. 오늘 소개하는 물건 또한 경매로 자주 접하기 힘든 단지이기 때문에 실거주 목적 또는 투자용 부동산으로도 적합한 경매 물건이라고 판단이 됩니다. 자, 주공 두산 위브 2단지 전경의 모습이고요. 두산 위브 2단지 전경의 모습인데요. 그 중에 210동 전경의 모습입니다. 바로 앞쪽에는 풍동지구 내 상업지역과 인접하고 있는 모습이고요. 자, 대로변에서도 인접하고 있기 때문에 진출입도 원활한 입지를 갖고 있고 단지 내에서 사이사이마다 상업지역을 나올 수 있는 출입구가 개설되어 있기 때문에 상업지역도 편리하게 이용할 수가 있는 입지입니다. 자, 풍동지구 내 33평대 4억대 우리가 경매로 도전해 볼 수 있는 물건 사건번호 2021 타경 7524 사건입니다. 감정가 6억 2200, 작년도 12월 달에 감정이 됐고요. 한번 유찰돼서 최저금액은 4억 3,500대까지 떨어졌습니다. 자, 숲속마을 내 두산 위브 2단지 210동 4층인데요. 남향 배치의 동간거리도 상당히 넓고요. 탑층이 20층입니다. 자, 분양면적 33평대, 현재 매매 시세 확인해 보니까 5억 8천에서 한 6억 선 정도가 적정할 것으로 예측이 되고요. 전세 가격은 한 4억에서 4억 5천 선 정도 형성이 되어 있는 물건인데요. 7월 5일 화요일 날 경매가 진행이 됩니다. 자, 네이버 부동산 참조해서 시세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33평대 경매가 진행되는 210동의 매물들입니다. 낮은 가격 순으로 확인해 보니까 10층이 5억 8천 선, 9층이 6억대, 고층이 6억 2천대까지 다양한 물건들이 나와 있었고요. 최근에 매매된 사례를 보니까 5월 초 정도에 7층이 5억 8천대 거래가 된 내역을 확인할 수 있었고요. 자, KB부동산 시세 중간층이 6억 1,500 정도의 평가가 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낙찰을 받게 된다면 대출 가능한 금액 한 3억 5천 선 정도는 대출을 이용할 수 있을 것으로 예측이 되고요. 최근 변동금리를 이용했을 때 금리는 약 4% 정도 선에 이용할 수 있는 경매 물건입니다. 등기부 내역도 보겠습니다. 현재 소유권자 2012년 12월 달에 매매를 통해서 구입한 걸로 확인이 되는데요. 자, 비교적 등기부 내용은 깔끔합니다. 근저당 두 건밖에 없고요. 총채권액은 한 3억 1,300 정도인데 낙찰을 받게 된다면 모두 깨끗하게 말소가 될 것으로 예측이 되고요. 현재 임차인은 임대차 기록상 없는 걸로 나와 있기 때문에 현재 소유주가 점유하는 걸로 예측이 되는 경매 물건. 자, 호경대로 도면 참조해서 내부 구조 보겠습니다. 전형적인 방 3개, 욕실 2개 구조고요. 남향 쪽으로는 작은 방, 거실, 안방이 배치가 되어 있는데 들어오니 출입구 쪽에 전실이 넓게 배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전실 부분도 넓게 활용할 수 있는 배치의 경매 물건입니다.
자, 전경사진인데요. 두산위브 2단지 정문 앞의 모습입니다. 정문 앞에 위치하고 있는 경매물건 210동인데요. 총 20층이 탑층인데 그중에 남향 4층에 위치하고 있고요. 앞에 동간거리도 상당히 넓게 배치가 되어 있고 현재 경매가 진행되는 물건은 바로 앞쪽에 버스 정류장이 입지하고 있기 때문에 이 버스 정류장이 또 다른 장점이 있을 수 있습니다. 서울 및 수도권 쪽 또는 고양시 쪽에 다양한 버스 노선을 이용할 수 있는 210동의 모습이고요. 현재 단지 내에서 바라본 210동 4층의 모습인데 가운데 라인에 배치가 되어 있고 동간거리가 상당히 넓게 배치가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전면에서 바라본 경매물건 210동 남향으로 보고 있는 배치의 경매물건 210동은 총 4개 라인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 경매물건 중에 가운데 라인에 구성이 되어 있는 경매물건이고요. 인근에는 다양한 아파트 단지와 바로 앞쪽에는 풍산중학교가 입지하고 있는 경매물건입니다. 자, 이상으로 고양 5개 2021 타경 7524 사건입니다. 일산동구 풍동 숲속마을에 위치하고 있는 두산위브 2단지 가장 좋은 210동의 4층의 경매로 진행이 됩니다. 자, 실입주 및 투자용 부동산으로 적합한 경매 물건이고요. 우리가 경매로 자주 접하기 힘든 입지를 갖고 있는 단지의 경매 물건입니다. 지금과 같은 부동산 매매시장 분위기에서 우리가 경매로 더 저가에 구입할 수 있는 좋은 기회라고 판단이 됩니다. 저희 고양 파주 부동산 경매 전문하고 있는 저희 푸른 경매를 통해서 확인해 보시고 문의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6월달, 7월달 진행되는 또 다른 경매 물건을 가지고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